오늘은 호요버스에서 초대해주신 덕분에 올림픽 경기장에서 열리는 원신 여름축제 다녀왔습니다. 행사장은 크게 실외와 실내로 나눠지는데요. 게임 하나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인다는 게 정말 엄청난 것 같습니다. 사람 엄청 많죠? 행사장 내에는 각종 고퀄리티의 일러스트들을 전시하여 포토존도 만들어놨고요. 그리고 우리 어여쁜 닐루 누나 등신대와 판타지 분위기 물씬 나는 포토존까지 기깔나게 꾸며져 있습니다. 역시 이런 행사에는 코스프레어 분들이 빠질 수 없겠죠. 다양한 분들이 코스프레를 해주셨는데 저도 코스프레어 분들이랑 같이 사진도 찍고 구경하는 맛이 쏠쏠했습니다. 아니, <laughs> 기상 퀄리티 무슨 일이에요? 그리고 더운 날씨를 피할 수 있게 그늘의 스탠딩 테이블과 푸드트럭도 존재했는데요. 확실히 넓은 공간에 구역을 제대로 나눠두니까 사람이 많은 것에 비해 혼잡하지도 않고 쾌적하게 구경할 수 있었습니다. 온 김에 미니게임 부스에서 미니게임도 즐겨보기 위해 쿠폰을 구입했는데요. 바로 그냥 캐릭터 카드를 받을 수 있는 반짝이는 운명의 기원 참가. 뭐가 나올까요? 와따마 역해 나왔으면 했는데 우리 미카쿤이 나와버렸는데요. 그래도 같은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다같이 모인 행사이기 때문에 모르는 사람들이 다 친구 같더라고요. 아우, 행사 너무 기깔나잖아요. 다음은 실내로 가볼까요?